우리 실버 선교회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자유 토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시간을 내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가만히 앉아서 돌이켜보니까 2002년 하나님께서 실버 선교회를 뉴저지에 시작하게 하실 때에 제가 46살이었어요. 생각해보니까 46살에 무슨 뭐 실버 선교를 하겠다고. 사실은 저보다도 그때 이제 원성우 선교사님, 목사님 잠시 남미로 선교하셨다가 조금 이렇게 낙심을 하시고 저희 교회 와서 이제 신앙생활 같이 하기 시작을 하셨을 때 그때 제가 관여하고 있는 GP 선교회에 저 원로 선교사 중에 실버 선교회라는 프로젝트를 가지고 와서 이사회에다가 프레젠테이션 하시는 걸 제가 들었어요. 그래서 이사회를 끝나고 와서 우리 원성우 선교사님에게 이거 한번 해보시면 어떻겠냐 그랬더니 눈이 번쩍거리시더라고요. 그랬더니 시카고 다녀오시고 그렇게 시작이 됐습니다. 주변의 몇 분들. 그렇게 시작이 돼서 오늘날까지 이렇게 하나님께서 성장시켜 주신 거 모두 하나님의 은혜인데, 또 우리들이 한 것을 이렇게 가만히 보게 되면 이 실버 선교의 이 무브먼트가 조직으로 시작된 게 아니라 저는 이게 철저하게 무브먼트로 여기까지 왔다 이게 여겨지는데, 이게 다 이게 네트워크를 통해서 왔어요. 서로 아는 분들, 또 아는 교회들, 아는 목회자들, 선교사들, 이게 네트워크를 통해서 오늘날까지 이렇게 발전이 되온 걸 볼 때에 참 우리의 이 관계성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우리 뉴저지 실버 선교회가 여기까지 이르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, 또 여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, 또 여기에 참여하지 못하신 참 많은 분들의 기도와 수고로 인한 것인 줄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특별히 요즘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해오던 미팅도 모임도 캔슬하는 상황인데, 이렇게 새로운 미팅을 만들어서 실버들의 이 열정과 파워가 대단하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.
우리 주님 말씀하시기를 참 지혜는 그 열매를 봐서 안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, 요즘 그 신천지가 코로나 바이러스랑 연루되면서 기도도 해주셨지만 이제 그 열매가 보여지는 것 같아요. 신천지에 대한 새로운 그 삼행시가 나왔습니다. 예. 신.
오늘 댈게 신,
예. 신나게 예배드리면서
천,
천국인 줄 알았더니 지옥이더라.
지.
참 지혜는 열매를 봐서 안다. 우리가 이 18년 전에 뉴저지 실버 선교를 시작할 때에 잘 모르고 또 해본 적도 아니고, 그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일 거다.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실버들이 될 것이다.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참 하나님께서 참 많은 열매를 맺게 해주셨습니다. 이것은 우리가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그 은혜로 시작하고 여기까지 이르게 해주셨습니다. 저는 실버 선교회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도 우리 모든 실버 선교사들 회원들을 볼 때에 이 신천지와 같이 천국인 줄 알았다가 지옥으로 가는 그런 결과가 아니라 참 어려운 인생 여정에서 그 마지막을 잘 피니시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인생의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길이 바로 이 실버 선교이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그 모든 열매는 이 땅에서도 보여지지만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서 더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들이 맺혀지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